어?
응? 타이라도 해야 하나?
다, 이제는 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데.
이제 그냥 다 넘겨야 되는 건가?
일단 넘겨보죠.
이제는
아, 끝났네.
아,
흠.
줘야.
잠식됐구나.
아, 안 되는데. 안 돼. <clears throat> 여러분?
아, 이건 틀렸네. 완전히 절망에 먹혀버렸어. 역시 마이다고는 무시무시하다니까.
아주 잠깐의 진실의 편린에 맛봤을 뿐인데도 그렇게 쉽게 절망해버리는구나.
야, 저게 잠깐 저 진실 편린이야.
부러워. 마음이 있다는 증거니까.
네?
별거 아니야.
우츠로?
모노쿠마, 준비는 다 됐겠지.
아야있어.
네? 준비라면 무슨 준비를 말씀하시는 거죠?
뭐 뻔하지.
전 이 다음부턴 들은 바가 없어서
일일이 반응하지 마. 짜증나니까. 그야 막을 내릴 준비지. 뭐겠어.
막, 아, 누가 좀,
괜히 발버둥 치지 않았으면 괴로운 진실을 알지 못한 채로 눈을 감을 수 있었을 텐데. 자업자득이야. 그러니까 이제 안심하고 눈을 감도록 해.
어? 아니, 잠깐만. 아니, 어? 어? 아니, 잠깐! 에?
끝났구나.
이대로 끝내버리면,
과연 엔딩이 어떻게 뜨려나.
아니, 이건 전혀 안 기뻐.
잠깐만, 엔딩이 이대로 가? 어? 어? 아니, 정말 이대로 가? 끝나?
드디어 마무리구나.
모노쿠마, 준비를.
미리 다 대기시켜놨어.
호!
아! 이건 모노쿠마님들? 조자쿠마님의 짓인가요?
몇 기 정도를 이동시켰지.
설마 이게 병력의 다인가?
그럴리가. 아무리 마키양한테 병력의 대부분을 잃어버렸다고 해도 예비 전력 정도는 남아있어. 근데 무슨 상관있어? 이미 전리를 상실한 저들한테는 한 마리만 있어도 충분하잖아.
뭐, 좋아. 시작해.
안 돼, 야! 잠깐만요, 오츠로님! 어?
어? 타이라가?
정말로 모두 이 자리에서 죽이실 건가요? 하다못해 그래요. 누가 검정이 되든 문제없도록 학생 한 분마다 다양한 처형을 준비해놨었잖아요. 만들어놓은 게 아까우니 여기선 각자 처형을 개시하는 게 어때요? 개시하는 게 어때요? 준비는 제가 할 테니까.
그럴 필요가 왜 있지? 살인 학급 생활은 예전에 끝났어. 그걸 다른 사람도 아니고 네가 망각하면 어쩌자는 거야.
그건 아니지만요.
너 설마 저 녀석들과 한 약속이 맘에 걸리는 건가?
아니, 아니요. 딱히 그런 건.
신경 쓸 거 없어. 넌 내 기억을 되돌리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노력했어. 결과적으로 덕분에 난 기억을 되찾을 수 있었고. 그러니까 쓸데없는 말은 집어치우고 자리로 돌아가.
타이라 양, 왜 그러는 거야? 혹시 이 녀석들을 동정이라도 하는 거니?
아, 미안해. 이상해씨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움직이고 싶지 않다면 마음대로 해. 어차피 네가 있든 없든 일에 지장은 없으니까. 모노쿠마.
안 돼, 안 돼.
Yes! 이 모노쿠마 처분 직전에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할 학살 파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안 돼! 타이라!
어?
예? 타이라 양 무슨 짓이야?
아니에요, 우츠로님. 이건 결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너.
무의미한 살인이에요, 이건. 이미 이분들은 절망에 빠져서 회복도 불가능하고 이 섬은 내버려두고 가도 전혀 위협이 되지 않을 거라고요. 굳이 죽이지 않아도 되는 사람들을 죽이는 건...
역시 너, 이 녀석들에게 너무 물들었어.
네?
내가 누누이 말했지. 넌 계속해서 마음이 흔들리고 있었다고.
틀려요. 전 지금까지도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우츠로님의 편이에요. 무슨 일이 일어난다고 해도...
아니, 사실 처음부터 이렇게 될 것 같은 예감이 들긴 했어. 넌 초고교급 절망과는 아무 상관없이 내 뒤를 따라온 것뿐이니 당연하다면 당연하겠지만.
아니에요. 우츠로님의 뜻은 곧 제 뜻이고 우츠로님이 원하는 건 제가 원하는 거예요. 전 결코 우츠로님의 뜻을 거역하려는 속셈으로...
그럼 어째서 지금 녀석들을 처분하려는 걸 방해한 거야?
그건... 왜인지 모르겠어요. 이유를 생각하기도 전에 몸이 먼저 움직였어요.
머리로는 우츠로님의 뜻을 따르려고 하는데 입이, 몸이 멋대로 움직여버리고 말아요. 전 대체...
타이라 아카네.
네, 우츠로님.
넌 지금까지도 그리고 앞으로도 날 따라온다고 했지.
물론이에요. 우츠로님이 절 지옥에서 구해준 이후로 전 무슨 일이 있어도 우츠로님을 따라갈 거예요.
난 너만은 이 섬에서 유일하게 살려서 내보내려고 생각했어. 하지만 그래선 안 될 것 같다.
네?
모노쿠마,
어?
타이라 아카네를 죽여.
네?
괜찮겠어, 마에다군?
해.
아니, 야!
이젠 이럴 수밖에 없어.
네 마지막 편...
알았어. 명령이라면 따라야지. 타이라 양, 지금까지 즐거웠어. 안녕.
잠깐만요, 우츠로님. 어째서예요? 이유를 맞춰주세요. 이유를 말씀해주세요. 방금 제 행동이 잘못된 거라면 사죄할게요. 뭐든지 할게요. 제발, 제발 절 버리지 말아주세요. 다른 거라면 뭐든 할게요. 샌드버그로 사용하셔도 돼요. 팔다리를 자르라면 자를게요. 개처럼 밟으셔도 되고 누군가를 죽이라면 죽일게요. 그러니 제발 죽이지 말아주세요. 우츠로님께 버림받아 죽는 것만큼은 싫어요. 제발 용서해주세요.
다음 생이 있다면 나 같은 녀석을 만나지 말고 행복하게 살아.
우츠로님! 누구?
누구야?
거기까지야, 우츠로?
키사라기?
설마?
우츠로에 관해 알고 있을 만한 사람이... 일단 확실한 건 키사라기 말고는.
야! <laughs>
키사라기다!
야!
뭐야? 키사라기 야마토?
키사라기다. 키사라기님, 어째서?
어이, 모노쿠마. 모노쿠마, 응답해!
소용없어. 내가 바로 모노쿠마거든.
어?
뭐야?
지금 막 모노쿠마의 얼터에고 프로그램에 덮어씌워 구동됐다. 얼터에고 키사라기라고 해야 하나?
어?
모노쿠마의 얼터에고 장악함으로써 모노쿠마가 가지고 있던 연구소의 모든 컨트롤을 이어받았어. 내 생각인데 이제 네 뜻대로는 안 될 거다, 우츠로.
모노쿠마님들의 움직임이 멈췄어요.
믿을 수 없군. 넌 대체 뭐지? 키사라기 야마토가 얼터에고를 만들었다는 소식은 듣지 못했는데.
그 말투를 보니 자각하지 못한 건가? 솔직히 나도 어떻게 여기까지 할 수 있었는지 몰라.
어?
내 생각인데 그야말로 천운이야.
우츠로의 1,000원이 아니라 나의 <clears throat>
마에다. 기적에 가깝지.
마에다 쪽의 1,000원? 키사라기님, 어째서 절...
착각하지 마. 널 구하기 위해 여기까지 하는 게 아니니까. 너희들은 절망이야. 그것도 아주 끔찍한 절망. 모두를 절망에 빠뜨려버린 용서할 수 없는 절망이라고. 하지만 어째서인지 내가 나타났어. 이게 의미하는 바는 아직 희망이 사라진 게 아니라는 거지.
아, 다행이다. 얘들아, 정신 좀 차려봐. 키사라기 왔단 말이야.
이년아, 이 바보 녀석들아! 너희들 구하기 위해 이 야마토님께서 지옥에서 돌아오지 않았냐고, 이 바보 멍청이들아! 절망? 그까짓 거 알게 뭐야? 무슨 일이 있든 너희들 아무 신경 쓸 거 없어. 너희들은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고등학생들이잖아! 이대로 가만히 앉아서 죽는 것만을 기다릴 생각이냐? 이 바보 같은 녀석들아! 절대 절망하지 않겠다던 그 자존심은 다 어디에 버리고 온 거야?
아,
무슨 소리라든 소용없어. 이 녀석들이 이제 두 번 다시 희망을 가질 수 없으니까.
어? 어?
키사라기.
어?
이 키사라기 아니야. 어떻게? 오토리, 다 알고 있어. 혼란스럽겠지만 정신 차려. 희망을 잃어선 안 돼. 희망이라니. 아버지가 저 고결코 절망하게 어쩌하고 있어. 아버지의 돈으로부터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난... 정신 차리라니까! 그딴 게 무슨 상관이야! 그런 부분만 보지 말고 본질적인 부분을 봐! 네 아버지는 살아있어! 같은 세상에 살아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아직 늦지 않았어. 늦기에는 아직 한참 남았다는 거야.
그래, 네가 아버지한테 찾아가는 걸로 많은 게 바뀌어질 수 있단 말이야. 그리고
이미 죽어서 어쩔 도리가 없는 게 아닌 한 반드시 희망은 남아있어. 네가 네 손으로 아버지를 원래대로 되돌리는 거야. 네 손으로 네가 알고 아버지들을 되찾아오면 되는 거라고.
제발.
그래. 코바시카와나 이레나미는 이미 죽었어. 걔네들한테 하고 싶은 말과 사과하고 싶은 것도 잔뜩 있지만 두 번 다시 만날 수 없어. 하지만 아버지는 살아계셔. 나만이 아버지를 절망에서 구원할 수 있어.
돌아왔다.
그거야, 오토리.
바보 같은.
자, 남은 두 분이 켜줘야죠. 킨조, 메카루! 정신 차려. 우리 이런 데서 죽을 순 없어. 여기서 함께 탈출하기 약속했잖아.
제발, 메카루, 제발. 어? 에?
메카루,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여자였어? 세상에 그 누구보다 유능한 네가 고작 이 정도에 절망하는 거야?
키사라기 야마토?
네 부모님이 어디서 어떻게 됐는지는 알 수 없어. 하지만 네가 확실하게 알아낸 건 딱 하나 있잖아. 자기를 버리고 골칫덩이라 생각하고 미워하는 줄만 알았던 네 부모님이 사실 누구보다도 널 사랑하고 계셨다는 사실을 말이야.
네 부모님의 행방을 알 수 없어도 부모님의 마음을 알 수 있어. 그렇다면 네 부모님은 메카루가 여기서 절망한 채 죽어가는 걸 원하실까? 절대 그렇지 않아. 메카루, 넌...
시끄러워, 키사라기!
에?
지금 누구 앞에서 잔소리하는 거야? 그 정도쯤은 알고 있다고.
어머. 그렇겠지. 넌 메카루 레이니까.
너 예전부터 누누이 말했지. 그 위에서부터 내려다보는 듯한 말투 짜증난다고. 난 교수야. 가르침을 전하는 건 내 역할이라고.
에? 메카루? 너 기억이...
아니, 기억은 그대로야. 하지만 뭔가 그런 느낌이 들었어. 아주 그리운.
현재 느낄 수 있는 최고의 절망을 안겨줬는데도 어떻게.
그래, 이래야 메카루지.
메카루, 다행이야. 아직 희망을 잃지 않았어.
내 부모는 정말 멍청한 사람들이야. 빚 때문에 쫓겨다녀도 집 없이 떠돌아다녀도 내겐 부모님만 있으면 아무것도 아쉬울 게 없었는데. 어쨌든 그 바보 부모가 지금 에노시마 준코에게 찾아가 어떻게 됐는진 알 수 없는 건 사실이지. 하지만 알 수 없다는 건 바꿔 말해 안 좋은 일만 있다고 확신할 수도 없다는 것. 슈뢰딩거의 고양이 열어보기 전까진 모른다는 거야. 우리 부모만의 얘기가 아니야. 킨조, 너에게도 해당되는 말이지. 한 명만 더. 한 명만 더.
킨조, 나와 가장 친했던 너니까 길게 말하지 않을게. 네 감정을 폭발시켜! 지금 내게 남은 건 그것밖에 없어! 네 그 감정이 곧 희망이야.
킨조, 제발. 어!
내 아버지에게 일어난 일은 무엇 하나 내 눈으로 확인한 게 아니야. 말만 듣고 혼자 절망해버리다니. 너답지 않아, 킨조! 기사, 아니, 너 어떻게 해?
제발.
그건 난 몰라. 너 자신만이 알고 있지. 네가 지금 느끼는 가장 큰 감정은 뭐지?
감정. 악을, 범죄자를 한 명도 남기지 않고 쳐부수는 것. 그게 나의 아버지로부터 배운 나의 신념, 나의 감정. 그래, 넌 그렇게 감정을 폭발시키면 돼. 지금 내가 네게 해줄 수 있는 조언은 이것밖에 없어.
다 돌아왔다.